내년에 문서가 변동이 많다라고 하세요.
음,
변동이 생기는 한 해이거든요.
음, 음.
사업하시는 분들도 지금 현재 안 되고 있던 것들이 내년에 좀 확 열리는 해이기도 하거든요.
오,
안녕하세요. 서울 광진구 자양동 천지신당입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자, 오늘 저희의 주제는 2023년 계묘년 용띠 운세예요. 2023년에는 하늘로 승천을 할지 어떻게 될지 선생님께서 좋은 것들과 조심해야 될 부분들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네, 용띠분들 내년에 문서가 변동이 많다라고 하세요.
음,
내가 집을 이사를 하던 아니면 사업을 하시던 변화가 좀 생기시는데 그 욕심내지 마시고 거기에 맞춰서 상황에 맞춰서 노력한 만큼 내가 벌어오는 형국이라 하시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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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직장인들처럼 월급을 따박따박 받는 그런 운이라고 하시면 돼요.
음,
그러니까 욕심 버리시고 계속 꾸준하게만 하시면 손실은 없다라고 하세요.
음, 음. 오, 이 문서 변동이라고 하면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텐데 뭐가 있을까요?
네, 직장의 변동도 문서 이동이라고 보시면 되고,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집에서 이사를 가는 것도 변동일 수 있고, 내가 있는 자리 집은 이사를 안 하지만 내가 뭐 전출이라든가 그 회사에서 일 때문에 다른 곳으로 이직을 좀 변동이 생기는 한 해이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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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사업하시는 분들도 지금 현재 안 되고 있던 것들이 내년에 좀 확 열리는 해이기도 하거든요.
오,
좋기도 하면서 나쁘기도 한다고 본다면, 왜냐, 내가 한 거 투자한 만큼 벌어들인다기보다는 내가 그만큼 꾸준하게 열심히 해야지 따박따박 들어온 거 월급처럼 그 꾸준한 행재라고 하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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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꾸준한 금전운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내가 하는 만큼 가져다 주신다니까 내가 1000배를 하면 1000배를 받을 것이고 10,000배를 하면 10,000배를 받을 것이니까 뭐 왜 나는 안 돼 이렇게 실망하지 마시라고 용기 드릴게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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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<laughs> 네.
좋습니다. 그 다음에 조심해야 될 것들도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용띠분들 조심해야 될 거, 이분들도 건강에 좀 위쪽으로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음, 음,
속쓰리다거나 그러시면은 참지 마시고 좀 진료 받으시는 게 나으실 거고요. 만약에 내년에 어디 여행을 계획하시던가 모임이 물가 쪽에 가야 될 일이 생기신다면은 조금 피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.
굳이 거기에 꼭 참석 안 해도 된다 하시면 미뤄라라고 하시네요.
어, 음,
내년에는 물가 쪽은 좀 피해서 가셨으면 하신대요.
음, 음, 음,
산은 괜찮으나 물가 쪽은 조금 조심을 해야지 사고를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,
위 조심하셔야 되고, 물가 가시는 거 있다라면 조금 피하시고, 그러시면 용띠분들은 자신이 노력한 만큼 결과를 받아가시니까 화이팅 하세요.
음, 음.
<laughs> 네.
좋습니다. 2022년이 두 달 채 안 남았어요.
네.
2022년을 또 잘 마무리해야지 2023년에 좋은 기운으로 쭉 나갈 수 있잖아요.
맞습니다.
그래서 선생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죠.
네, 어쨌든 용기를 많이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드는 삼재에서 많이 힘들어 하셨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 또한 내가 이겨내시면 다 이겨나갈 수 있으니까 그게 어렵다 하시면 이렇게 상담 받고서 마음이라도 좀 편히 가지셨으면 좋겠고 내년 안에 좋은 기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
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